또 성명서라든지 이 글을 쓰는 거 다 하셨고요. 그 다음에 서명 받는데 정말 주동적, 주, 주도, 그, 중심이 되셔갖고 이 많은 서명을 받는데 앞장서셨습니다. 우리 전윤성 선교사, 변호사님 경과보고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전문위원인 전윤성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오늘 그 이 경과보고는 도민연합 전문위원장이신 길원평 교수님께서 해주시기로 되었는데요. 부산에서 오늘 올라오시다가 그 두통과 구토 증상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울산까지 오셨다가 부산으로 다시 내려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대신해서 발표를 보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경기도 성평등 조례는 작년 유월 달에 입법 예고가 되었고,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를 비롯한 많은 시민단체들의 어, 철회 요구에도 불구하고 칠월 십오일 날 기습적으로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에서 주도를 해서 이 교회와 또 기업, 학교를 모두 포함하는 이 사용자에게 성평등위원회를 설치하라는 내용을 골자로 해서 이런 어, 악법 조례가 기습적으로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어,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어, 많은 분들 또 많은 시민단체에서 이 개정 요구를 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진전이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칠월 이십구일 날 어, 약 칠십이 개의 시민단체를 포함하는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이 출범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월 이십이일 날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경기도지사 이재명 도지사에게 이 조례에 대해서 재의 요구를 하도록 이 경기도의 민원 이 청구, 청원이 생긴 이래로 가장 많은, 그리고 최초로 청원이 채택된 오만 약 천 명 이상의 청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지사가 재의 요구를 하면은 이것이 도의회에서 다시 재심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도청에서는 최종적으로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도민연합을 중심으로, 어, 이 개정을 위해서 활발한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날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이 도청 앞에서, 어, 삼만 명이 모여서 이 성평등 조례 재개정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팔월 이십육일 날도 바로 이 자리입니다. 어, 이 도청 앞에서 오전 열한 시에 약 삼천 명의 도민들이 모여서, 어, 개정을 요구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별다른, 어, 아무런 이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구월 달에 저희가 이 지방자치법이 보장하는 주민, 어, 조례 개정 청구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월 이십일 날, 어, 일요일 날, 어, 오후 세 시에 바로 또 이 자리에서, 어, 이만 명이 모여서, 어, 경기도 기독교연합회와 공동으로 연합기도회를 가리-, 가지면서, 어, 이 조례 개정을 다시 한번 촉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경기도 도의원들과 약 칠 차례의 이 회의를 통해서 저희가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성평등 조례의 문제가 무엇인지, 왜 이것이 개정이 돼야 되는지를 지속적으로 설득하고 또 관련 모든 자료를 어, 또 제공을 하고 또 법적인 문제점도 상세하게 설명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십이월 구일 날 최종적으로 도의원들은 저희의 요구를 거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도의회 대표단 단장이었던 도의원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총선이 아니었다라면 여러분들을 만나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나줬는데 여러분들의 요구를 도저히 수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당시에 저희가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안들을 제, 어, 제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조차도 이제 폐기 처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원인은 알 수 없지만 민주당에서 의원총회를 열어서 그 폐기하기로 했던 안을 논의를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부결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올해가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서명이 십만 명을 넘어가고 십이만 명을 넘어가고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부터 올해 이월 달에 처음 열린 도의회 임시의회에서 갑자기 개정을 해버렸습니다. 입법 예고도 없었습니다. 조례를 개정을 하려면 입법 예고를 해야 되는데 입법 예고도 안 하고 정말 밀실에서 이 도의회의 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민주당에서 그냥 자체적으로 결정해서 통과시켜버렸습니다. 일부만을 개정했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핵심인 성평등과 양성평등은 이걸 바꾸는 내용은 하나도 한 글자도 고치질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추운 겨울날 바로 이 자리에서 이 도민연합의 길원평 교수님과 또 많은 또 목회자 또 시민단체 대표가 엄동설한에 한겨울에 이곳에서 두 달, 세 달 동안 텐트 시위를 했습니다. 길원평 교수님은 원래 지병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 무리하게 강행을 하다가 일월 말에 폐렴 증상이 생겨서 중단을 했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원평 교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이 삼십일 개 시군의 스물다섯 개의 지역 서명 책임자가, 어, 지정이 돼서 결국 오늘날에 이렇게, 어, 최종적으로 전자서명을 포함해서 약 십칠만 칠천 명의 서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자서명은 뭐 추후에 다시, 다시 시민단체 대표님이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만은 거의 할 수가 없는 그런 제도입니다. 다 천 명 정도 서명을 했고요. 나머지는 다 수기 서명으로 해서, 어, 십칠만 육천 명이 서명을 해서 총 십칠만 칠천 명의 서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이 박스를 보시면은 시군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시군만 분류한 것이 아닙니다. 이 안에는 시군에서 뿐만 아니라 각 읍면동까지 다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읍면동으로 분류를 안 하면 도청에서 접수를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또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시군 혼합이라고 적힌 박스는 시군이 섞여 있는 경우입니다. 이 단체에서 서명을 받다 보면은 여러 시군 지역에 사는 분들이 한 서명지에 서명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또 각 서명지 표지에다가 섞인 동을 다 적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주부들이 정말 집에서 이렇게 아이들도 돌봐야 되는데 불구하고 나와서 이 서명지 분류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시대적인 제도를 가지고 정말 요즘은 다 모든 사람도 인터넷으로 청원 넣지 않습니까? 이런 많은 분들의 수고와 시간을 들여가면서 이렇게 십칠만 칠천 명의 서명을 받들어서 오늘 최종적으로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런 서명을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십칠만 칠천 명의 민의를 무시하지 말고 경기도청, 경기도의회는 조속히 성평등 조례를 양성평등으로 재개정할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구호 한번 제청하겠습니다. 경기도 성평등 조례 양성평등으로 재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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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어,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 우리 대표 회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어, 못 오셨습니다. 대신 우리 상임 집행위원장이신 우리 송종화 목사님께서 어, 귀한 말씀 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